엄마 사건 때요. 나 확실히 봤다고 생각했거든요. 처음엔 아버지였다가 나중엔 다른 사람이었다가 얼굴이 사라졌다가 내가 미친 줄 알았다니까요? 내가 본 게 맞는 건지 진짜 뭘 보긴 한 건지. 근데요, 이제 또 새로운 게 보여요. 아버지 돌아가신 죄책감 때문인지 이번엔 진짜인 건지.
너희 아버지 살인범이라고 생각했었어. 자기 죄 감추려고 부패 경찰 얘기 꾸며낸 거라고.
지금은요?
지금은 내가 조금은 잘한 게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부 내 잘못이었다.
저번에 나한테 물어봤죠. 왜 경찰 됐냐고. 지금 팀장님 보니까 알겠네요. 내가 왜 경찰이 됐는지, 그리고 뭘 해야 되는지. 아버지 관련된 사건들 누가 왜 그랬는지 알아내고 내 손으로 범인 잡을 겁니다.
그래.
팀장님은요?
장부 찾을 거야. 그것 때문에 너희 아버지 죽고 모든 게 어긋났으니까. 거기에 뭐가 들었는지 누가 그랬는지 밝혀낼 거야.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고 차근차근히.
나 비리수사팀 부른 거예요. 그거 왜 그런 겁니까? 아버지한테 다 알아낼 게 있었어요?
네가 일 잘했잖아.